1권하고 그 2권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사주 분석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 이제 사주들은 만약에 일반 사주를 이렇게 해서 공개적으로 올리면은 나중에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천수에 나오는 사주들을 되도록이면 가지고 1980년 4월 25일 오시 양력으로 이제 건명이거든요. 이제 이 일주가 그 무토죠. 그 무토의 기본 성향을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기본 성향을 보면은 대지의 기운이다. 그리고 안정감과 포용력의 상징이다. 그랬거든요. 토라고 하는 것은 뭔가 그 신, 인내, 의지, 신 이렇게 해가지고 신을 이렇게 그 신뢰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뭔지 모르게 안정감이 있고 포용력의 상징이 될 수도 있다. 또 중심을 잡는 힘이 있고 신뢰감과 책임감이 강하다. 크고 느리게 움직이며 현실적 판단력이 또 탁월하다. 근데 단점으로는 토기 때문에 완고하고 융통성이 부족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일단은 무토 일간에 대한 이렇게 통변을 하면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학문적으로 좀 더 깊이 이렇게 이제 들여다 보려면은 적천수 천미 무토론에 보면은 무토는 단단하고 후중하다. 이미 중용을 갖추고 또한 바르다. 고요함은 길을 거두고 동하여 길을 열어 만물을 사명한다. 수로서 윤택해지며 만물을 생하고 화가 조열하면 만물이 병든다. 만약에 강권에 있으면 충을 두려워하나 충을 두려워하니 마땅히 고요해야 한다. 그랬거든요. 예, 여기서 보면 무토는 단단하고 이제 여기 유백온 선생의 주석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무토는 성장이나 제한이 아니다. 기토와 비교하여 높고 두텁고 굳세고 건조한 토로서 기토의 발원지이며 중용의 길을 얻어서 바르고 크다. 봄과 여름에는 기가 열려서, 봄과 여름에는 기가 열린다는 건 뭐냐면은 이제 양이 이렇게 극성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동완 즉 동벽 그러거든요. 동벽. 동하면은 열리고, 정하면은 이제 그 닫히고, 그렇게 이제 그렇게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정읍 동병이라고 하죠. 정읍 동병. 그러면은 동하면은 열리고 고요하면 닫힌다. 그래서 봄, 여름이 되면은 이제 모든 것이 기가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기가 이렇게 그 양기가 이렇게 세기 때문에 열리고, 그 다음에 그 가을하고 겨울은 기가 이렇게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닫힌다 해가지고 정읍 그러거든요. 동벽 정읍. 이렇게 해서 무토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왔잖아요. 고요하면 길을 거두고 고요하죠. 금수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기가 정읍하고 동하여 길을 연다 그랬거든요. 동하면은 양기운이 이렇게 동하니까 동벽, 정읍 동벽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만약에 강곤에 있으면 충을 두려워하니 마땅히 고요하여야 한다 그랬거든요. 여기서 강곤이라고 하면은 그 팔괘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자, 문왕 팔괘로 얘기하게 되면 여기가 수가 되고 감괘, 여기가 리괘, 여기가 곤, 여기가 여기 태, 여기가 근, 여기가 이제 산, 간, 여기가 진, 여기가 풍, 이렇게 이제 8개의 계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간곤은 어디냐? 간이라고 하는 것은 동북 방향, 이게 축하고 인이 있는 곳이거든요. 축인 방향. 축인 방향이고, 그 다음에 그 곤은 미신 방향. 여기가 이제 곤방이거든요. 서남 방향. 미신 방향이 이제 그 곤방향인데, 이제 충을 두려워하죠. 인신충이나 충미충이 있으니까 간곤에 있으면은 충을 두려워한다 그랬거든요. 이 간이라고 하는 것은, 간방은 이 산계를 상징하고 북방이거든요. 동북방향. 그래서 동북방향에는 이미 양기운이 강하게 이렇게 자라나는 그런 계절이거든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토가 동하니까 이렇게 열리죠. 열리고, 그 다음에 곤방은 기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음이 이렇게 자라나는 시기 때문에 기가 이렇게 약해지는 시기거든요. 이럴 때는 정흡이 되겠죠. 정흡. 그래서 충을 두려워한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인신충, 충미충이 이렇게 있으니까 충을 두려워하니 마땅히 이렇게 고요하여야 한다. 이제 이렇게 이 토라고 하는 것은 중앙토로서 모든 목화금수를 조정하고 있는 그런 토라고 이렇게 보고, 모든 만물이 마무리하면서 다시 시작하는 곳이 토죠. 그래서 이 자평진전의 자평진전 음양생상과 그게 보면은, 천간합에 보면은, 자평진전 천간합에 보면은 그 토에서 만물이 시작하니까 각기합이 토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모든 만물은 토에서 마무리라고 다시 토에서 생한다. 이게 이제 삶의 법칙이잖아요. 사람도 죽음 토에서 나왔다가 다시 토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그 일생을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유병훈 선생이 어떻게 했냐면은 무토는 성장이나 제한이 아니다. 그리고 기토와 비교하여 높고 두텁고 굳세고 건조한 토로서 기토의 발원지이며 중용의 기를 얻어서 바르고 크다. 봄과 여름에는 기가 열려서, 기가 열리니까 동한즉 벽하고 열리고 마음으로 생한다. 그래서 마음으로 생할 수가 있죠. 가을과 겨울에는 기를 걷어들인다. 동흡, 정흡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음기운이 강하게 되니까 기를 걷어들어 가지고 모든 만물을 이렇게 수장시키는 이런 것을 이렇게 이제 닫아버리니까 기운, 그 토의 기운이 닫혀지니까 모든 만물이 이제 그 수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물을 완성시킨다 그랬거든요. 그러므로 만물을 사명, 이렇게 그 명을 이렇게 사령한다는 뜻이거든요. 사명이 사명한다고 하는 것이다 그랬거든요. 이 토라고 하는 것이 만물을 사명한다는 게 뭐냐면은 봄에는 열리니까 이렇게 만물을 이렇게 생하고 가을에는 봄, 가을 겨울에는 이 그 음기운이 강하니까 이렇게 닫히기 때문에 만물을 거기서 완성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토가 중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 기는 양의 소관이 습한 것을 좋아하고 건조한 것을 싫어한다. 인 위에 있으면, 인궁 위에 앉으면 신을 두려워하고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그거든요. 그것을 간곤에 이제 저기를 했거든요. 근데 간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미인방 서북 방향, 미인방 동북 방향하고 서남 방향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간하고 간계는 간계하고 공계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간은 소남이죠. 소남계, 고는 그 어머니께거든요. 어머니가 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그런 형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삼계라고 그래요. 삼, 간, 간, 삼, 그 고는 토, 이렇게 어머니께, 이렇게 해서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충을 두려워한다. 열리면은 충이 들어가겠죠. 또 닫히려고 하는데 충을 해버리면 또 열려버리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것을 철학적 배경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 사상은 주역 계사전에 일벽, 일벽, 그러니까 일합, 일합, 일벽이라고 그러거든요. 한 번 닫히고 한 번 열림을 위지변 그랬거든요. 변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왕래불궁, 왕래가 끊어지지 않는 것을 왕래불궁 위지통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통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닫히고 열리고 하는 것을 변이라고 하고 왕래가 끊이지 않음을 통이라고 이렇게 해서 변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변통. 변화해서 서로 통한다. 변하지 않으면 통할 수 없죠. 모든 만물은 변해야 되죠. 그래야 통하죠.
그리고 이제 그 합, 계합은 동정의 의미고 변통은 기운의 순환을 의미한다. 이렇게 철학적 배경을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무토일간은. 우리가 한번 철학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명리학적으로 이렇게 무토는 이렇게 대지의 기운이다. 안정감과 포용력의 상징이다. 또 중심을 잡는 힘이 있다. 신뢰감과 책임감이 강하다. 크고 느리고 움직이며 현실적 판단력이 탁월하다. 이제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무토일간이 이제 금을 이렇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월겁이 이제 식신을 볼 때 이제 식신격으로 됐죠. 월겁에 식신을 쓰는 이런 격국으로 됐거든요. 이렇게 용신이 월겁이에요. 월겁, 뭐 건록도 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월겁이나 건록이 똑같은 격으로 이렇게 가본다고 그랬어요. 이게 경용신이 월겁인데 경용신이 이 식신을 쓰고 있어요. 식신. 월겁용 식신이죠. 그러니까 식신이 상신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 식신은 항상 화에 의해서 제어를 받게 되죠. 그러면 이 사주가 화를 제어할 수 있는 수기가 있나 없나를 한번 살펴봐요. 그럼 진해가 계수가 두 개 있고 임수가 신해가 함장되어 있고 신진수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렇게 이 재성이 굉장히 좋은 그 사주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식신생재까지 바라볼 수가 있죠. 이 재성은 화가 들어오면은 천간으로 들어온지 뭐 지지가 들어온지 화가 들어오면은 이 수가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식신격이 이 파기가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월급이 식신을 볼 때 그 성향이 어떻게 되는가. 월급에 이제 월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토가 이렇게 많죠. 그래서 강한 어떤 에너지를 상징하고 경쟁심이 식신을 생하여 발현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활동적인 재능이 발휘가 되죠. 활동적이면서 이 재능이 굉장히 발휘가 되겠죠. 인비식으로 될 수도 있는데 인성이 이제 이렇게 많으면 안 되겠죠. 이 사주는 인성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식신을 이제 극하니까 화극금을 하니까 그래서 활동적인 재능이 발휘되죠. 강한 주체성과 추진력, 겁재, 추진력, 비겁이죠. 추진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재능, 재능은 이제 식상이잖아요. 재능과 끼를 활발하게 드러내고 활용하는 그런 사주 팔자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실질적인 활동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경쟁 속에서 창의력이 발전된다. 이렇게 보고요. 경쟁적인 환경, 겁재 속이죠. 경쟁적인 환경이죠. 이 사주는. 이 겁재들이 많으니까 내가 이렇게 비견들하고 경쟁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경쟁을 이게 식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자신의 창의력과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전시킵니다. 그랬거든요. 자신의 독특한 방식으로 성과를 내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연구실이나 또 연구하는 거, 그다음에 기술 같은 거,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운에 따라서 인사주들은 그 의사, 아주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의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죠. 대인관계 및 사교성이 좋죠. 식신은 이렇게 원하지가 않고 대인관계를 이렇게 대화와 타협으로 원만하게 모든 매사를 대화와 타협으로 이렇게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죠. 식신이니까. 그리고 식신은 또 수명이 이렇게 굉장히 강하죠. 대인관계 및 사교성이 있고 겁재의 적극적인 성향과 식신의 친화력, 낙천성이 결합하여 사교성이 좋고 외부활동이나 소규모 모임에 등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 다만 단점으로 겁재가 과다하면 고집이 세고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강해질 수 있다. 식신의 결단력이 부족이나 아니라면 함께 나타날 경우 실행력의 약점을 보일 수가 있다 그랬거든요. 이런 사주들이 식신이 약화돼 버리면 상당히 내 고집스러운 이런 기운이 이렇게 나타나겠죠. 더구나 화가 이렇게 발동을 하게 되면은 화생토가 되면은 일간이 굉장히 이렇게 고집이 세고 자기 중심적인 성향으로 이렇게 많이 되겠죠. 발전이 되겠죠. 그러나 이 사주가 수가 있기 때문에 재성이 아주 이렇게 희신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면은 월겁용 식신이죠. 그러니까 일간이 무토이고 무토는 큰 산이고 양의 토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고 월지가 진토죠. 그래서 겁재 진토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무토 일간에게 월겁에 해당한다. 그래서 격국이 월겁격이 되겠죠. 월겁 걸록격이 되고, 그 다음에 상신 경금, 상신은 경금이 되겠죠. 경금은 무토 일간에게 식신에 해당하죠. 이 사주 구조는 월급격에서 식신이 강하게 발달한 경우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식신격이죠. 그래서 이게 나타나는 성향은 강한 리더십과 실력, 그리고 직업적인 특성으로 보면은 경금은 큰 새, 바위, 강한 도구 등을 상징하며 기술, 전문성, 실천력을 의미한다. 무토의 끈기와 경금의 그 전문성이 결합하여 전문적인 기술이나 지식을 활용하는 분야 또는 활동성과 실력을 추구하는 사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 성격적 특징으로는 호탕하고 낙천적이죠. 무토의 넉넉함과 경금의 식신의 순수함이 결합하여 겉으로는 호탕하고 낙천적이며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성향이 있다. 사람들한테 호감을 많이 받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일간에 하고 격국에 대한 것을 한번 검토를 해봤고요.
그 다음 대운 세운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사주는 특히 뭐 그게 이 화가 들어오면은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어를 해주고, 이렇게 또 그 수가 들어오면은 재성 그 격국이 이렇게 투출한 것이기 때문에 용신이 투출한 거거든요. 진월에서 임수가 되기 때문에 식신생재의 격이 완전히 갖춰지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이 사주의 그 격국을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운이 오는 13세, 23세 운에 아주 대발하죠. 그리고 33세 갑신대운 같은 경우 보면은 식신이 제사를 이렇게 하니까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43세 을경합은 조금 관이 이렇게 이렇게 관이 이렇게 그 저기 뭐냐 학거가 되고 또 식상이 왕해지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때는 이렇게 그 저기 오화가 있어가지고 식신하고 이렇게 을경합을 이렇게 방해하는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거든요. 천간으로 병정화운이 오면은 이렇게 지지에 있는 그 인계수가 또 이렇게 화를 이렇게 제어를 해서 식신을 또 살려주고 이렇기 때문에 일생 동안 이렇게 큰 병고가 없는 이런 사주팔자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제 이 사주를 이렇게 한번 그 대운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한 번씩 다 읽어보시고, 적전수에서는 어떻게 이걸 임철수 선생은 그 저기를 하고 있냐면은요. 자, 보면은 이게 그 적전수 천미 상곤 지명장에 그 나와 있는 사주로 임철초의 통변을 소개하면 이 사주는 동중당의 사주로 무토 일주가 계춘월 오시에 태어나니 왕상한 것 같으나 춘절의 토는 허하여, 춘절의 토는 허하다고 그랬잖아요. 허하여 6월 내지 9월의 실한토와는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랬거든요. 이게 조금 그 아까 그 앞에서 봄하고 여름에는 이 무토가 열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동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여기 보면은 토가 이렇게 허하다, 이제 춘절토는 허하다. 목국토를 당하니까 이제 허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화토동법으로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6월하고 오히려 6월하고 9월에 실한토와는 비교할 수 없는 6월토는 6월의 토가 미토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6월토는 아주 좋잖아요. 힘이 좋죠. 그 다음에 9월토는 이미 음기가 그, 저, 뭐, 강, 그, 저, 미, 저, 저, 음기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많은 그런 계절이 9월이거든요. 그때 이미 그 토가 이렇게 닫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닫혀 있는 모습인데 6월, 9월의 실한토와는 비교할 수 없다. 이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은, 통변하면은. 또 두 진토는 물을 머금고 있는 습토로 화를 설하여 금을 생하고 있다.
화를 설하여 습토가 화생토 토생금을 해주고 있다. 천간에 경금이 두미와 투출하고 지지로 신진이 해국을 이루니 일주의 설기가 지나치다. 이제 그래서 이 사주를 이제 신약사주로 봤어요. 이제 이 양반은 그래서 그 신약사주를 보기 때문에 오화가 이렇게 그 상식, 이 용신이다. 그래서 운이 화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런 그 사주팔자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면 이렇게 본 것 같아요. 반드시 용신은 반드시 오화이다. 깊은 곳은 수와 목이 나타나지 않아 일주와 인수가 상해를 입지 않으니 정신이 왕하고 그랬거든요. 중화를 이루어 순수하게 된 것이다. 일생 벼슬길에 파란이 없었으며 30년간 태평성대에 재상을 지냈다. 무자 대운 자대운에 이르러 신자진 수국을 이루니 불록의 객이 되었다. 수는 이미 팔순이었다. 그랬거든요. 적천수 천미 상고 지명장에 나와 있는 사주 명식으로 지명은 명을 알려면 순역지기를 알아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순역지기란 12운성을 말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진월에 이제 그 여기서 신약신강을 이렇게 말했는데 진월에 이제 경금이거든요. 경금이 진월에서는 양이 돼요. 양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무토는 그 진월에서 이렇게 월급이 되고, 그리고 화생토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무토의 화토의 세력이 만만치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걸 신약으로 보면 문제가 있죠. 그러나 왜 그 화를 쓸 수가 있냐, 이 사주가. 여기가 신진 수국이 있기 때문에 수국화를 하게 되면은 요 식신을 살려주거든요. 그래서 병이 이렇게 사오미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 임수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오히려 임수가 왕해지니까 수를 이렇게 화를 극해서 식신을 살리면서 식신생재를 유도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런 대운이 아주 좋은 대운이거든요. 임오나 계미대운. 네, 을경합 이 대운은 조금 문제가 되고 병술 이렇게 천간으로 오는 때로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천간 따로 지지 따로 이렇게 본다고 하는데 천간으로 병정이 오면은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천복지지라고 해가지고 천간이 부실하면 지지에서 실어주고 지지가 부실하면 천간이 덮어주고 이런 것이 있어요. 왜 사주팔자가 그 팔자 그 이렇게 간지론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천간이 지지를 덮어주고 실어주고 지지는 천간을 실어주고 이렇게 해서 지지에 신진이 이렇게 있거든요. 수기운이 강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무토 일간이 식신을 이렇게 그 잘 쓰고 있는데 화가 이렇게 와서 방해를 하니까 이 격이 깨뜨려지잖아요. 그러면 수가 와가지고 이 화를 극해주니까 오히려 이렇게 이 화가 오히려 더 발동을 해서 인성이 발동하니까 오히려 내 재능이나 재주를 학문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렇게 이제 사주 그렇게 봐야지.
천간 따로 지지 따로 보는 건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볼 때가 있고 안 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로써 그 한 사주 하나를 한번 그 분석을 해봤는데요. 대운, 세운 이렇게 보는 법은 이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한번 이렇게 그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이제 제3권까지 가게 되면은 그 대운, 세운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통별을 해드릴게요. 시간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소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니 이렇게 격국하고 그 격국의 성패나 이런 것을 간단하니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